서로가 살인자라며 상반된 주장을 하는 진혁과 현민. 진혁은 형사 동호에게, 현민은 선희에게 얘기를 하는데 자신이 계속 선희를 두고 협박받았다 주장하는 현민보다 진혁과 은주의 주장이 더 디테일했다. 현민이 아들을 죽이고 선희를 인질로 협박한 것은 물론 경호네 화재 사건과도 연관있음을 밝힌다. 선희가 피투성이로 돌아온 그날 경호네로 향했던 은주는 쓰러진 경호를 보며 경악했었는데 그때 선희의 주위를 맴돌던 현민이 쫓아들어와 보수를 달라며 자신이 상황을 수습하겠다 요구했었고 당시 경황이 없어 응했었다 한다. 그 후 경호네에 불을 지르고 진혁, 은주 부부를 찾아와 협박을 시작한 현민. 늦게라도 경찰에 신고하려 했지만 현민은 자신의 차 블랙박스에 경호네에서 피를 묻혀 나오는 선희의 모습이 담겨있다며 그걸로 협박했다. 그리고 현민은 수연도 엮여있음을 알게 만들었고 수연의 처리까지 자처하며 진혁의 차를 이용해 진혁이 수연을 죽였다 의심할 상황을 만들었었다. 현민이 자꾸 두 사람을 흔들려 하고 선희가 모든 진실을 알까 하는 걱정에 불안해진 은주는 딸과 같은 땅콩 알레르기가 있는 현민을 죽여야겠다는 생각까지 해 땅콩을 준비했었고 그 타겟이 자신이라 오해한 선희가 가출했던 것. 사건의 내막을 들은 동호는 현민이 선희를 붙잡고 있는 은신처에 특공대를 보냈다. 하지만 멀리서 현민을 조준하기 쉽지 않은 상황에 진혁은 자신이 직접 만나보겠다 한다. 저 선희 아빠입니다. 보내주세요. 구해야 한다고요. 선희를 지킬 수 있다면 제 목숨을 걸어도 좋습니다. 진혁은 돈가방을 가지고 진혁과 마주하고 선희를 보내달라 하는데 현민은 자신은 돈을 원했던 게 아니라 복수가 하고 싶었던 거라며 태도를 바꿨다. 그러면서 진혁을 최현민이라 부르는데 현민의 사건 이후 개명했었던 듯 태도를 바꾼 현민으로 진혁까지 위험해지고 그 사이 특공대가 총을 쏴 현민이 쓰러진다. 그래서 진혁은 선희에게 손을 내미는데 발걸음을 뗐던 선희는 쓰러진 현민에게 발걸음을 돌려 진혁을 당황케 했다. 멍청한 딸이네. 그러자 현민은 선희를 끌어당겨 인질 삼아 구석에 다시 은신하고 그 상황에도 피 흘리는 자신의 지혈을 돕는 선희의 현민은 잊고 있던 부성애가 떠오른다. 나는 이 아이를 분명히 사랑했었다. 그렇게 행복했었는데 왜 이렇게 돼버린 건지. 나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선희를 구하려 진혁이 다시 달려들어 현민과 몸싸움을 벌이게 됐고 두 사람은 격한 싸움 끝에 바다로 추락해 자취를 감춘다. 아내가 의료사고로 죽은 건지 돈돈하던 현민은 엄마에게 어린 선희를 맡겨놓고 도박 및 뻑치기로 돈을 벌고자 했었는데 붙잡혀 조사차 만나게 된 게 현민의 이름으로 살고 있던 검사 진혁이었고 현민은 가족 얘기로 선처를 받아 불구속 수사로 전환되었음에도 감사하긴커녕 진혁을 다음 표적으로 삼았다. 그게 두 사람 사이의 악연의 시작이었다.